전국대학교 선교연합회 강영무입니다. 어, 저희가 이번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전주대학교에서 이십육 차 전국 대학교수 선교대회가 있게 됩니다. 거기에서 그 더 멋진 세상이라는 그런 주제 가지고 우리가 이십, 스물여섯 번째 전국대학교 선교대회를 갖게 되는데, 어, 그동안 우리가 각 대학에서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한 그런 사역들에 대한 내용을 또 설명하고 또 여러 귀한 그런 목사님들 모시고 또 말씀도 많이 듣고 또 뜨거운 기도로 또 힘을 묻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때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 모시고 또 한국 씨씨씨 대표인 박성민 목사님, 또 몽골 국제대학의 이용규 선교사님 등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우리 교수님들께 귀한 말씀을 전하시게 될 겁니다. 우리 교수님들 또 사모님 같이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전주대학교에 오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캠퍼스 복음화에 대한 그 뜨거운 마음을 일으키는, 그리고 또 같이 헌신하시는 동료 교수님들과 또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어떻게 우리 학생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지 의논하며 또 정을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. 이것을 위해서 전주대학교 김형길 교수님, 그리고 또 전북에 있는 여러 기독 교수님들 지난 일 년 동안 열심히 기도하면서 참 많은 수고를 해오셨습니다. 그래서 정말 좋은 그런 귀한 축복과 은혜의 시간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. 우리 교수님들 많이 오셔서 큰 은혜 받고 또 복된 시간 갖는 그런 기회를 꼭 이번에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